개그우먼 강유미 씨가 SNS에 구급차 인증샷을 올렸다가 구설에 올랐습니다. 연예인의 SNS 과연 득일까요? 실일까요? 자세한 소식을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앞서 만나보셨는데요.
네.
강유미 씨가 트위터에 본인이 구급차를 이용한 사실을 사진을 좀 올렸다가 구설에 올랐어요.
예, 강유미는 지난 칠 일이죠. 자신의 트위터에 부산 공연에 늦어 구급차를 라는 걸 처음 타고 이동하는 중이라면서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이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네.
아, 구급차 내부로 보이는 사진도 같이 올렸고요. 강유미는 이 사진이 얼마나 파장을 일으킬지 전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아, 구급차 인증샷 이후 네티즌 비난이 쇄도했죠. 구급차를 저런 식으로 사용해도 되냐는 것이었겠죠. 아, 부랴부랴 소속사에선 부산에서 musical 드림걸스 공연에 늦어서 사설 구급차를 탔다고 해명을 했는데요. 아, 수능 때도 시간이 늦은 학생들이 구급차를 많이 이용하더라고 변명을 해서 더욱 비난을 받았습니다.
예, 참 논란이 컸는데요. 이 단순히 해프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소방 당국 측에서도 나섰죠.
네. 예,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이 문제를 사설 구급차 실태 문제로 이제 지적을 하면서 소방당국도 사태 파악에 나섰습니다.
네.
아, 일부 연예인들이 사설 구급차를 응급 상황 외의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고 지적을 받자, 아, 부산시 소방본부는 강유미를 태운 사설 구급차 소속과, 아, 법규 위반 여부 등에 대해서 사태 파악에 나섰습니다.
예, 사실 좀 깊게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네.
강유미 씨로서는 좀 대수롭지 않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사진까지 올리게 된 것 같은데 이것이 논란이 커지면서 사회 문제로까지 번지게 됐죠.
예. 그렇습니다. 이번 일로 연예계에선 트위터 등 이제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움직임이 있는데요. 아, 트위터로 문제가 일어난 게 벌써 한두 번이 아니죠.
예.
그 트위터로 흥한 자, 트위터로 망한다고 할까요? 뭐 에스엔에스는 인생의 낭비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 잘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에스엔에스는 대개 가수나 아이돌이 주로 합니다. 배우들은 하는 사람이 적을 뿐더러 소속사에서 관리하는 경우가 많고요. 아, 왜 그럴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슈퍼주니어의 멤버 은혁 씨는요, 트위터가 해킹을 당하기도 했었어요.
네. 아, 은혁은 트위터가 해킹을 당한 게 벌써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네.
아, 이번에는 여자 나체 사진이 올라와서 참다 못해 고소를 했죠. 아, 그런데 범인을 잡고 보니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어서 충격을 줬습니다.
네.
아, 범인은 슈퍼주니어 은혁과 성민의 주민등록번호를 입수해서 SNS 비밀번호를 알아낸 뒤에 아, 은혁의 트위터와 성민의 미니 홈페이지에 과거 여자친구 나체 사진을 올렸는데요.
네.
뭐 어처구니가 없죠. 이런 연예인 홈페이지 트위터 해킹 사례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알 수 있듯이 연예인 주민등록번호가 인터넷에 무차별하게 유포되어 있는 것도 큰 문제고요. 아, 연예인 트위터 해킹 문제도 주로 아이돌에게 집중되어 있는 것도 뭐 어쩌면 잘못된 팬 문화 때문이 아닌지 싶습니다.
예, 뭐 요즘은 개인정보와 개인의 정보가 아닌 것 같아요.
예.
이 연예인들이요, 또 특히나 섣불리 에스엔에스상에 글이나 사진을 올렸다가 조금 논란을 사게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네. 아이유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아이유는 자신의 트위터에 이제 은혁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렸다가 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이 사진을 빌미로 각종 루머가 돌았고요. 참다 못한 아이유는 악질적으로 루머를 이제 올리는 사람들을 고소하기까지 했습니다. 아, 걸그룹 티아라는 멤버들이 이제 트위터에 과거 멤버 하영과 관련한 글을 올렸다가 왕따 논란으로 비화되면서 큰 곤욕을 치렀습니다.
네.
아, 티아라는 최고 인기 걸그룹 중 하나였다가 왕따 논란 이후로는 전성기에는 못 미치는 상황에 처했고요. 아, 멤버들의 개별 활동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아, 심은진은 트위터의 교통사고 이후 그 경찰 태도에 관한 글을 올렸다가 다시 해명하는 글을 올려야 할 만큼 논란을 겪었습니다. 아, 독고영재는 트위터를 하지도 않는데 특정 정치인을 비방하는 글이 마치 자신의 것처럼 올라와서 고초를 겪었고요. 아, 데니안 같은 경우는 엘지 야광점퍼와 관련된 글을 올렸다가 조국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죠.
예, 지금까지는 조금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네.
반면에 이런 에스엔에스로 인해서 스타덤에 오른 연예인들도 있었어요.
뭐 클라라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네.
뭐 클라라는 오랜 무명 시절을 겪었다가 이제 섹시 시구와 그리고 트위터에 올린 글과 사진으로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는데요. 아, 그랬던 것이 트위터에 이제 계속 여러 글들이 오고 가면서 그 때문에 다시 고초를 겪었습니다. 아, 클라라는 이후 에스엔에스에는 뭐 안전한 내용의 글과 사진 정도만 올리고 있습니다.
예, 한때는 정말 많은 연예인들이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이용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요즘 좀 이렇게 살펴보니까요, 당시보다는 조금 많이 줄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트위터 초창기에는 크게 두 부류였는데요.
네.
그 사회 문제나 근황을 주로 올리는 연예인들이 있었습니다. 김제동도 그랬고 이효리도 그랬죠. 아, 개념 연예인이라고도 그래서 불렸고요.
네.
그런데 지난 대선을 겪으면서 워낙 트위터로 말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 이들의 타, 트위터 사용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이건 트위터 활용도가 지난 대선 이후 많이 줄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사회 흐름과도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은 신인 연예인들, 아이돌들인데요. 아니면 아이돌급 배우도 있고요. 트위터로 팬들과 소통하기도 하고 또 인기 경쟁도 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 일부 아이돌들은 이제 트위터에 자신들의 공한 패션이나 어떤 소품을 뭐 입고 찍은 게 돈으로 연결되기도 했었고요.
네.
아, 이런 부분은 요즘 좀 들어준 경향이 있는데요. 워낙 트위터로 사건, 사고가 반-, 빈발하다 보니까 소속사 차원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은 그래서 트위터를 하는 연예인들은 자신의 생각이 뚜렷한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샤이니 종현이 트위터 사진을 뭐 요즘 한참 화제가 되고 있는 안녕하십니까 대자보로 바꿔서 화제를 샀죠.
네.
어, 에스엔에스는 사적인 것과 공적인 것의 경계가 이제 애매한데요. 그러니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연예인만이 어, 계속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잘 쓰면 득이 되지만 못 쓰면 실이 된다. 연예인들이 에스엔에스를 공개적으로 이용하면서부터 늘 있어왔던 말인데요. 대중과 소통하는 창구이기도 하지만 때때로는 이 소통이 대중으로부터 외면받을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것 잊지 않아야겠죠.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